직장인분들께 박사과정을 추천드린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고, 박사과정을 시작한다는 건 좋은 것 같아요. 경제생활을 한다는 거는 내가 가치 있는 서비스를 제공하는 사람이라는 건데, 가치 있는 서비스를 제공하려면 체계적인 지식이 있어야 되잖아요. 박사과정이라는 거는 체계적인 지식을 쌓는 효율적이고 효과적인 방법 중에서 하나인 거거든요. 인류의 축적된 지식을 체계적으로 학습한다는 거기 때문에 혼자서 책을 많이 읽는다, 혼자서 신문을 많이 읽는다 이런 거보다 효과적이고 효율적으로 전문가가 될 수 있는 길이거든요. 그 이후에 어떻게 해야 되느냐, 박사과정 이후에 내가 교수가 되는 거냐에 조심스럽게 말씀드릴 수 있는 거는 정말 쉽지는 않다. 더 본질적인 질문은 내가 연구를 좋아하는가, 내가 교육을 잘할 수 있는가, 이런 본질적인 질문들에 대해서 자기를 시험해보는 시간이 필요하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 그런 과정을 중에 어떻게 돈을 벌어야 되냐, 저의 경우에서도 보실 수 있듯이 열정이 있고 진정성이 있고 열심히 한다면은 여러 좋은 제도로 학교에 postdoc이나 연구교수로 임용될 수 있는 기회가 많이 있다라는, 교수를 할지 안 할지 모르잖아요. 저도 마찬가지거든요. 저도 제가 이런 커리어를 밟게 될지 생각을 해본 적이 없습니다. 교수라는 게 나한테 맞을지도 모르겠고 멀리 있는 목표 같았기 때문에 직장인으로 내 전문 분야에서 전문가로 활동하고 싶은 욕구는 있었지만, 내가 전문가로 성장하고 열정이 있다라면 그게 바로 박사라는 형태로 나타날 수 있는 거고 교수라는 형태로 나타날 수 있는 거구나를 나중에 알게 된 거죠. 저는 제가 가르친다라고 생각하지 않고 학생들과 같이 성장한다라고 생각하거든요. 마케팅이라는 게 어떻게 90년대 마케팅이 지금 마케팅하고 같겠어요. 학생들 중에서는 모델도 있고 인플루언서도 있고 사업을 하고 있는 분도 있고 저보다도 특정 분야에 대해서는 더 잘 알고 성공을 하고 있는 거거든요. 제가 교육자로서 하는 역할은 학습의 플랫폼을 제공하고 성장의 기회를 공유하면서 같이 재미있게 이 시간을 보내보자 하는 거지, 내가 이걸 아니까 너희들은 이걸 받아 적어, 내가 시험 문제를 낼 테니까 내 의도에 맞게 답을 써, 이런 거는 저는 아니라고 생각하거든요. 나름의 교육 철학을 가지고 교육을 한 거죠. 저는 국내에서 박사를 했기 때문에 학계에는 미국 대학에서 박사학위를 하신 분들이 많기 때문에 저에게는 한계가 있었습니다. 혼자 고군분투를 하는 거죠. 의미 있었던 성과는 풀브라이트라는 미국 국무성에서 운영하는 역사가 오래된 연구자를 위한 지원 제도가 있어요. 국내에서 박사를 한 사람이 조건이어가지고 운이 좋게 합격을 한 거예요. 한번 떨어지고 다시 도전을 해가지고 한국에서 박사를 했음에도 미국 학계로 진출을 할 수 있는 기회가 왔습니다. 연구자로서도 더 잘할 수 있겠는데 라는 자기 효능감이 올라가더라고요. 국제학술지에 논문들이 게재가 되고 풀브라이트 scholar로 뽑히고 하니까 저도 더 신이 나는 거죠. 자신감도 생기고. 지금까지 제가 직장인으로서 박사과정을 파트타임으로 시작을 했고, 그 이후에 연구자라는, 교육자라는, 연구교수라는 직업을 얻게 돼서 활동을 하고, 풀브라이트 scholar로 미국에서 활동도 하고 정년이 보장받는 형태의 교수직으로서 활동을 할 수 있을지 하는 여정을 나누어 보았는데요. 이유는 박사를 포기하려고 하던 한 직장인 출신 파트타임 박사 과정생이 졸업하고 2년 동안에 어떤 과정을 거쳐왔는지, 어떻게 도전해가면서 스스로를 시험해가면서 확신을 가지게 되고 도전을 하고 있는지, 어떤 어려움들을 극복하고 있는지 공유드리면 비슷한 과정에 있는 분들이 도움을 받을 것 같고 참고가 되지 않을까.